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처셀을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네이처셀에 우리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수급 부분에서 뭘 봐야 된다, 이거 말씀을 드렸죠. 네, 그거 한번 checking해 보고요. 그리고 이제 재료죠, 뭐. 그죠? 네, 수급과 재료입니다. 이 주가는 수급과 재료에 달려 있기 때문에 이 재료 부분에서 타이밍이 이제 수급하고 맞아떨어지면은 그러면 이제 시세가 튀는 거죠. 근데 재료가 나오기 전에 수급부터 먼저 움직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수급을 좀 중점적으로 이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끄트머리에서는 잭팟주로 하나 말씀드리고요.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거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 바로 초대를 해서 거기서 자세하게 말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네이처셀과 관련한 수급의 움직임에서는 우리가 뭐 주목하고 있죠. 네, 외인이 사느냐 파느냐, 당일 외인이 사느냐 파느냐, 그건 전혀 중요하지 않죠. 뭐 지금은 어차피 이제 팔고 사고 하는 정도의 모습이기 때문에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같은 경우도 뭐 조금 조금씩 이제 나오면서 공매도는 사실 계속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좀 늘었다 줄었다 하는 소폭 등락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크게 우리가 지금 현재는 의미를 둘 필요는 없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그럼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현재는 우리가 얼마 전에 8, 9월 달의 움직임과 같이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8, 9월 달에도 자, 이런 거래 급감이 한 일주일 정도 전개가 되고 나서 주가가 이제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던 거 기억하시죠? 항상 네이처셀은 그런 행보를 보여왔던 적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거래 급감 과정이 나타나고 주가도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 그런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에게 이 부분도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과거에 반려됐을 때의 흐름, 네, 이 2023년도에 반려됐을 때의 흐름, 즉 1차 급락, 그 다음에 2차 급락이 진행된 다음에 그 다음에 터닝 포인트를 만들었죠. 그죠? 1차, 2차죠. 하지만 이번에는 1차 정도 내리고 하방 경직성 보이다가 터닝 포인트로 만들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2번과 같은 2차적인 하락은 미국 FDA 3종 세트를 이미 취득한 지금 현재의 조인트 스템이기 때문에 2차 하락은 우리가 생각지 말자는 그런 말씀을 이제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1차 하락 정도, 급락 정도에서 저점을 일단 맞는 것으로 보고 그리고 우리가 판단을 해 나가는 겁니다. 나중에 뭐 우리가 18,000, 9,000원, 18,000원, 19,000원대, 18,000원에서 한 2만 원 정도 되겠죠. 그죠? 이 정도 구간이 완벽히 깨질 때에는 그때는 우리가 판단을 달리 할 때 하더라도 지금 현재는 일단 이 라인을 유지하면서 반전을 모색할 것이다 라는 그런 판단을 갖고 매매를 하시는 것이 적절하지 않겠는가. 네, 그런 말씀을 제가 드렸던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기사가 나온 것은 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 네이처셀 닥터 주크루 샴푸 건, 이 건에 대해서 재료가 나왔던 거 일단 눈에 띄었던 부분이고요. 하지만 이거는 뭐 엑스트라죠, 엑스트라. Et cetera입니다. Et cetera. 엑스트라가 아니라 et cetera. 그죠? 이거는 진짜 중요한 재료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뭐 재료가 없는 것보다는 좀 낫고요. 그리고 9월 24일 날 오후 5시에 라이브가 진행이 되면서 이 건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라박사가 출연할지 여부는 모르겠어요. 이번에는 미지수입니다. 만약에 출연해서 조인트 스템 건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호재료로 작용이 좀 될 건데 일단 기대는 해보지만 지금으로서는 너무 큰 기대는 일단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싶고, 왜냐면 이제 FDA 쪽에 라박사는 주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우리가 과거에 그 라박사가 4천억 투자한다는 건, 이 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4천억이라는 게 그 정도 작업을 어떻게 마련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차츰차츰 마련을 하는 겁니다. 단계별로 마련을 해 나가고 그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 큰 부담을 가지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 현재는 5년간에 4천억 달러인데 5년간에 4천억인데 이 부분을 한꺼번에 조성을 자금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큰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겠다. 순차적으로 마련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좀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일단 여기서도 이제 얘기가 나왔지만은 9월에 스템셀 캠퍼스, 예, 이 건에 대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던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단 가장 좋은 베스트는 9월 말까지 스템셀 캠퍼스 계약건을 마치는 것이고 그 이후 후속 재료를 보는 것이고 10월 달에 중간 결과 발표라고 했으니까 이 두 가지 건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그렇게 쉽게 밀리지 않을 거예요. 다만 제가 시간 프레임에 갇히지 말라고 그랬죠. 9월 말에 안 나오고 10월 달에 나올 수도 있어요. 스템셀 캠퍼스 계약은. 그죠? 그리고 중간 결과 발표는 10월이 아니라 뭐 11월, 12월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너무 프레임에 갇히지는 마세요. 다만 그런 건에 대한 FDA 건에 대한 기대가 있기 때문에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18,000, 9,000원대를 유지를 하면서 하방 경직성을 보이면서 거래 급감 이후에 반전을 할 수 있는 모양을 우리는 기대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싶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지금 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재료 그대로예요. 네, 다만 그런 정도의 모양을 만드는 것이 가장 나아 보이고 그런 건의 모양이 만들어져야 저희가 예상하는 대로 흐름이 나타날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모양이 나타나는지 여기에 좀 주목하고 지켜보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이 건에 대한 부분은요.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끝까지 여러분 곁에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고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문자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잭팟주를 말씀 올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잭팟 터트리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뭐 1, 20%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1 내지 20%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100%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IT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IT 쪽이에요. 그래서 이 IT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2만원 내지 4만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2,500억에서 한 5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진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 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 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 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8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5배면 어떻고 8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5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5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IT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1, 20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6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ROE, 자기자본 수익률은 5 내지 90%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ROE가 50 내지 90%면은요, PBR 배수가 5배 내지 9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PBR 배수가 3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7, 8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1, 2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이게 향후 5년간의 1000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2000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1 내지 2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1, 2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AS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